오늘 할 거는 저희 이제 원스톤 워십의 두 번째 싱글 음원 광활한 소망으로를 드럼 녹음을 하려고 합니다. 저희 첫 번째 싱글 주님의 나라를도 여기 GMG 작업실에서 이제 녹음을 했고요. 두 번째부터는 이제 좀 저도 기록을 남길 겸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재밌게 봐주시고요. 뭐 별 내용은 없을지 모르겠지만 아, 이렇게 만들어진다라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냥 세트 마이크로는 그냥 에이케이지 세션 원, 뭐 좋은 건 아니지만 그냥 가성비로 쓰고 있습니다. snare는 bottom하고 top은 국민 마이크죠. 에스엠 오십칠. 그리고 하이햇은 제가 이번에 중고로 장만한 씨 이일사 쓰려고 합니다. 심벌은 지금 뭘 쓸까 고민하고 있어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이제 심벌이 메이늘의 엑스트라 드라이 세트를 좀 자주 쓰는데, 이번에는 두 번째 곡이 나름 좀 신나는 곡인데 어둡게 들리지 않을까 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고 있습니다. 세팅이 됐고 좀 한번 해볼까요? 요 세팅으로 한번 해볼게요. 요 세팅 괜찮은 것 같아서 하이햇 에이치에이치엑스 에볼루션 십사 인치, 메인에는 에볼루션 오존 십팔 인치, Extra Dry 이십이 인치 ride, 얘는 십구 인치예요. Extra Dry crash cymbal. Splash는 십 인치 에이치에이치엑스 에볼루션이고요. 아, 플레이가 어려운 사실 플레이는 없지만 제가 이제 여건상 이제 엔지니어가 없다 보니까 녹음도 해야 되고 연주도 해야 되니까 사실 멈춰서 하기가 좀 쉽지 않아요. 그래서 한 번에 one take로 하려고 최대한 하거든요, 항상 매번. 그래서 더 어려운 플레이는 사실 할 줄도 모르고 어, 굵직굵직하게 연주를 좀 해봤습니다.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무난하게 연주를 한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잘 하진 못해갖고 최선을 다해서 했지만 일단 드럼 녹음은 이렇게 마무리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뭐 대단한 드러머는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 원스톤워십 드러머, 드러머로서 드럼이 어떻게 녹음되는지 좀 이렇게 같이 나눠보고 싶었어요. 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재밌는 브이로그 할 일이 있으면 가끔씩 이렇게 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